음, 간단하게 삼십 자까지 이렇게 만들어 줄 수도 있는데요. 이 두 개의 음, 두 개의 구조체가 있으면 이 안에다가 하나 넣어서 어, 구조체 안에 멤버 변수로 구조체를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캐릭터 안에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truct item, 여기에서는 have item이라는 형식으로 한번 선언을 해보고, 이렇게 하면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냐면 선언을 해줬고 전사점 어, have item item 점 어, money money는 한 오만 원 정도 넣어보도록 하죠. 보면은 그럼 뭐 어떤 구조가 되냐면 여기에 전사점 have item으로 넘어가죠. 그럼 이 안에 money라는 또 다른 멤버 변수가 있기 때문에 이 have, have item money 해주고 얘는 지우겠습니다. String copy는 음, 전사 퍼센트 d 뭐라고 네이밍을 해줘야 될지 따로 생각나는 게 없어서 have item 점 money 그냥 출력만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ave item은 정의되지 않은 struct item을 사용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이 경우에는 자, 이 에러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이걸 선언할 때 이 캐릭터 구조체 자료형 위에다가 선언을 해줬어야 됐는데 이 아래에다가 선언을 해줘서 발생한 오류입니다. 어, 처음에 어, C 언어의 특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을 때 말씀을 드렸는지 어, 기억이 잘 나지는 않지만 이 C 언어는 순차지향, 절차지향으로 그 위에서부터 아래 방향으로 코드를 읽기 때문에 아까 이 캐릭터가 이 아이템 자료형 위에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템 자료형을 아직 인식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 멤버 변수를 가지려고 했기 때문에 에러가 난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순서를 바꿔줘서 아이템 자료형 구조를 위에다 두고 아래 캐릭터를 둬서 인식을 시켜주면 제대로 출력이 될 겁니다. 다시 한번 컴파일을 하면 네, 전사 오만입니다. 해서 이렇게 구조체 안에 구조체를 사용해서 초기화를 하는 것까지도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어, 이런 구조체들 같은 경우에는 또 연산도 할 수가 있는데요. 어떤 식으로 연산을 하느냐, 예를 들면 지금 뭐 마법사라는 애를 만들어 놨으니까 어, 똑같이 변수들처럼 have item 뭐 머니로 해주고 얘는 육만을 가지고 있다고 해보죠. 그리고 복사를 해서 저희가 변수를 저번에 사용을 했을 때 어, 이런 출력 말고 이제 앞으로 강의에 연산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런 연산자 안에 들어있는 기능들을 이용해서 연산을 할 수 있습니다. 마법사의 마법사 마법사 이렇게 하게 되면 전사의 오만과 마법사의 육만이 출력이 되겠죠. 이거를 더해서 총입니다. 근데 여기에 전사와 마법사의 have item 안에 머니를 더해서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출력하게 되면 예, 총 십일만입니다. 해서 연산도 잘 되는 걸 확인을 했고요. 만약에 이 앞에 이 위에는 똑같이 그냥 출력을 해주고 여기에 이 마법사의 그 have item money를 전사의 have item money로 한번 초기화를 해보겠습니다. 하는 마법사의 have item money입니다. Money는 퍼센트입니다. 해주고 이렇게 되면은 네, 새로 전사의 것으로 초기화가 된 마법사의 have item money는 오만입니다. 해서 초기화가 잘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이 구조, 구조체를 직접 뭐 포인터라든지 배열로도 사용을 해서 쓸 수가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아직 배열도 안 배웠고 포인터도 안 배웠었기 때문에 그건 넘어가도록 하고, 어, 그 뒤에 연산자, 연산자를 배운 다음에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나중에 한번 알려드릴 기회가 있다면 그때 포인터라든지 배열 같은 걸 활용을 해서 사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